네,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걱정해 주시는 속에서도 손혜원 잘 지내고 있습니다. 검찰의 구형이야 뭐 그들이 지네들이 내키는 대로 할 수도 있고요. 증거가 없는 그런 이 단죄라는 것이 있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나라가 그렇게 허술한 나라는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너무 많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는 너무 바빠서 뭐 다른 걱정할 시간도 없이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습니다. 국회 있을 때가 훨씬 더 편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그, 그 남영희 위원장이랑 하는 그 이제 우리 손남 센녀라는 그 유튜브를 이제 촬영을 하고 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국회에서 그 생겨난 책들이 여기서부터 이만큼이에요. <laughs> 이거보다 더 되는데 아주 많은 책들을 또 우리가 광주에 또 어떤 그 도서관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보내고 이 트럭으로 정말 두 트럭을 보냈어요. 그런데도 여기 이만큼이 이렇게 그 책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거 참 이, 이 안에는 이제 제 책들이 다 있던 곳인데 이것도 목포로 다 보냈거든요. 나중에 옮겨갈 짐들 그거 미리미리 좀 덜어서 비워놨는데 이게 가득 차버렸어요. 또 저쪽에 있는 저 책장도 비웠는데 다 차버렸어요. 그쵸? 그래서 이 책들 한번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쪽은 다 그 정치인들의 이야기예요. 이쪽은 정치인들의 이야기고, 이제 제가 꽤 많이 이제 백 권을 샀던 것 중에 이제 제가 참 좋아했던 이 이정미 의원 이렇게 책들, 요거 제가 백 권을 이렇게 다 사인 받아갖고 샀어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나눠줬는데 내일 모레 그 다음 주에 그 우리 거기 그 일, 일요일 날 거기 인사동 가서 여러분들 그 우리 아, 왜 이렇게 말이 생각이 안 나나. 손남 센녀 그 천 명 구독 기념 우리 번개하는 날 제가 선물로 여러 권 있는 책들을 이제 하나씩 보내려고 합니다. 아이고, 남영이가 있네. 남영이가 있네. 따뜻한 카리스마. 얼굴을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안 되는데 이게 제대로 조명을 받고 스튜디오에서 찍으면 이렇게 그늘이 지고 이러질 않아요. 그런데 그래서 우리 대통령, 그 문재인 대통령 십이 년 때 사진하고 십칠 년 때 사진이 다른 것이 바로 스튜디오에서 제대로 얼굴에 조명을 받고 주인공이 돼서 찍으면 이렇게 안 되거든요. 근데 이것은 이게 찍고 나서 이렇게 이 가장자리를 이렇게 누끼를 딴다 그래요. 백그라운드를 없애는 이런 작업을 하면 이렇게 부자연스럽고 얼굴이 좀 어두워지는 이런 상황이 생깁니다. 이 제가 이제 선거, 이기는 선거 디자인이라는 책을 지금 쓰고 있는데 올해 안으로는 아마 출간이 될 거라고 봅니다. 이 사진을 어떻게 찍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쭉 예, 알려드릴 겁니다. 요것들은 제가 같이 가지고 나갈 거고요. 그리고 그 제가 사실은 요 책이 그 우리 민주당에 와서 제가 국회의원 되기 전에 만든 책이에요. 이 책은 그 민주당이 육십 년, 육십 주년을 맞아서 이 로고를 만들고, 그리고 새정치민주연합 시절이잖아요. 이때는 그 민주당 만들어지기 전에. 그래서 민주당 육십 년. 그래서 이 속에 이제 이런 내용들 이렇게 넣어서 이것도 제대로 참 책 만드는 건데 너무 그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이것도 책이 몇 권 있으니까 이것도 내일 모레 가져가서 이제 사람들 하나씩 드려야 되겠습니다. 하나만 드려야 돼, 많이는 못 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뭐 더불어민주당 육십 년사 책, 이것도 그 당시에 이걸 맡아서 했던 전병현 의원이랑 같이 했을 때 제가 표지를 만들어 드리고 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거기 뭐 형법에 관련되는 것도 교문위 할 때 줬던 책들, 이런 책들은 제가 바-, 버리기가 좀 아까운 것은 갖고 왔어요. 그리고 여기 또 이 정청래 정, 저 정세현의 평양 갑시다라는 책 있잖아요. 이런 거, 이것도 제가, 이거는 그렇게 많이는 안 샀어요. 이건 책을 그, 이걸 해서 이것도 그렇게 책도 많이 팔리지도 않은 것 같던데. 그리고 여기서 또 그 이 뉴스를 말하다는 이, 아, 이 김성준, 이거는 이 사람이 누구죠? 에스비에스에서 그 여자들 그거 사진 찍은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 이것도 또 어떻게 해서 제가 이 책을 갖고 있지? 이걸. 근데 하여튼 이거, 이런 것들은 사람들이 보내온 책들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유명한 이 손혜원 의정보고서가 있고, 그리고는 이, 이것들, 그 우리 열린민주당의 추억, 그리고 이제 김두관 의원 책이 있고, 정청래 의원은 처음에 국회의원 사용법이라는 책을 만들어서 표지 제가 해주겠다는데 그냥 자기가 해가지고, 그 책을 많이 넣었는데, 썼는데 이렇게 크게 으, 이, 히트는 못한 것 같아. 그리고 이제 표창원의 정면 돌파, 이건 다 제가 사진 않고 한 권씩 보내온 책들입니다. 요것도 제가 아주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 제가 원래 옛날부터 추리소설 매니아였어요. 그래서 추리소설에 관련돼서는 제가 아주 잘 알고 있고, 특히 셜록 홈즈의 베이커 스트리트는 제가 너무 잘 알고 있죠. 이런 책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이 장윤선이라고 그 오마이뉴스에 계시던 이 기자들 있죠. 이제 이분 제가 참 좋아했던 분인데 지금 어디 공부하러 가셨다는데 이분이 있고요. 그리고 뭐 고일석의 이런 거, 이거는 제가 보기엔 여기 백 권씩 산 것도 있지만 이런 것도 백 권 산 거예요. 저, 거침없이 정청래. 늘 처음 처음에서 이것도 백 권 사서 안 하는 사람들 나눠준 건데, 아닌 것들은 대개 다 이제 보내온 책들입니다. 그 여기 위에도 그 이 광주에 이번에 송갑석 의원이 이제 자기 양림동을 걷다라고 해서 이제 그쪽에 그 책들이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서 그 제가 아주 좋아하던 우리 그, 그, 이, 이, 이분이요. 그 이영득 의원님의 책 노동은 밥이다. 그리고 이런 것들 도서관의 시와 이런 것들은 뭐 사, 사서 주신, 제가 사, 아, 주셨네요. <laughs> 이거는 처음에 옛날에 제가 천생초 민주연합 들어갔을 때 그때 주신 것 같아요. 제가 그때 교과서 문제로 제가 함께 일할 때죠. 이 식약처 육백일에 있었던 기록을 유영, 유영진 그 처, 처장께서 쓰셨는데 이번에 이제 안타깝게도 부산 진에서 이제 떨어지셨죠. 노승일 씨가 쓴 책들 뭐 이런 책들인데 사실은 그 제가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뭐 그렇게 그 관심을 갖고 산 책들은 별로 없어요. 이거는, 이거는 이제 심상정 의원께서 정의당 의원들에 대한 관심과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특히 이 그야말로 정의당 의원에 대해서는 제가 한 분 한 분 좋아하는 분도 많이 있고 관심 있게 좀 안타까운 부분들도 있었고 이제 그랬습니다. 여기서는 음 제가 어떤 것은 그 요즘에 최근에 이제 여운형 선생님 관련된 아버지하고의 추억 때문에 제가 좀 많이 찾아서 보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그 저수지를 찾아라 이런 책들도 제가 꽤 많이 산, 이거는 안 사고 갖다 보내준 것 같으네요. <laughs> 그러니까 좀 도와주고자 하는 분들은 다 제가 샀어요. 백 권씩을. 그런데 제가 이, 그, 이거는 정치자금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 돈으로 개인으로 샀고요. 그리고 이 백무현 이 작가를 제가 옛날에 잘 알고 있던 분이에요. 이분은 그 옛날에 그, 그 김근태 의원님 도울 때부터 제가 이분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김근태 의원님의 그 소식지가 푸른 내일이라는 책을 저희가 몇 년 동안 그 책을 디자인을 해서 만들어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일을 담당하던 우리 디자이너가 제 제자이며 지금 크로스포인트 미국 법인을 맡아서 인, 갖고 있는 그 김영아 대표라는 친구의 미국 남자랑 결혼해서 미국 사람이 되었죠, 지금은. 그래서 이 백무현 선생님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각별하게 아주 이십 년이 넘은 그 추억을 갖고 있는 분입니다. 근데 안타깝게 이 책 내고 그 얼마 지나지 못하시고 돌아가셨지, 암으로. 그래서 굉장히 참 아주 그냥 짠한 그런 내용들의 책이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김경진이 꿈꾸는 대한민국, 이분들, 이런 분들 사실은 이 호남에서 그 이제 사, 판사 검사 출신들이 이 안철수 의원의 추천에 의해서 많은 분들이 이 됐죠. 그런데 이분들이 이번에 이제 그쪽에 줄을 잘못 쓰는 바람에 모두가 다 한 명도 못 됐다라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고요. 이 노, 노회찬 의원님 책은 제가 이것도 백 권을 샀어요. 그래서 사람들 나눠줬고요. 여기 이제 여영국, 이분도 정, 정의당이잖아요. 이분의 이제 만인보. 안타까워요. 이런 분들이 전부 다 이렇게 다시는 국회에서 볼 수 없다라는 게 참 안타까운 생각이 들고, 이 조윤제라는 분이 이제 미국 대사로 지금도 거기 계시나 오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조배수 의원의 갑질과의 전쟁이라는 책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여기는 이제 이런 건 제가 산 게 아니에요. 어느 거를 백 권을 샀는가 하면 어느 것은 그 그냥 이 의원들한테 한 권씩을 주는 책이에요. 그런데 제가 누구 다른 사람 줄 주기도 했지만 제가 아예 그 버릴 수는 없는 책이라 이제 들고 온 것들이죠. 노웅래 의원의 책도 있고요. 그리고는 그 뭐 이런저런 다른 당 사람들도 있고요. 그리고 임동호 그 민주당의 전 의원인가요? 이분. 그리고 이제 우리 제가 존경하는 우리 마포 을의 김기덕 그 시의원님 계십니다. 이분의 그 마포 살림이라는 그런 책이 있고요. 이 손탁 호텔은 손탁, 손탁은 그 러시아 분으로서 우리나라에 커피를 들여오신 분이죠. 그래서 우리 마포 을에는 손탁 커피가 있어요. 제가 아주 좋아하는 커피집입니다. 아주 맛있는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백범 길을 묻다, 이거는 이런 책들. 제가 요즘 근대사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쭉 계속 이걸 보고 있습니다. 김복렬 선생 지금 한예종의 회장, 저기 총장인가요? 이분의 그 한국 건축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아주 좋아해서 이게 도시재생 관련돼서 제가 책들을 쭉 이제 많이 사봤습니다. 이쪽은 산 것들이 많고요. 그리고 그 이제 한국의 주거, 한, 한옥에 관련되는 것들을 제가 많이 이제 책을 샀습니다. 그리고 이 쿠바를 가기 전에 이제 이천십칠 년 유월 말에서 칠월 일일까지인가요? 그때 이제 친구 부부랑 저랑 소영이랑 넷이 이제 쿠바를 갔다 왔는데, 이번에 그 검찰들이 제가 이 쿠바에 까사를 하려고 했다고 뭐 이천십칠 년 초부터 그랬다니까. 그때 우리 조희숙 보좌관이 이번에 그렇게 얘기를 했죠. 쿠바는 이 칠월 달에 가셨기 때문에 그전에는 이 까사라는 단어를 알지도 못했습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그냥 우기고 뭘 갖다가 이제 가, 갖다가 뭐 씌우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 그 사람들은 제가 미운 걸까요? 아니면 자기들이 해놓은 일에 대해서 이제 부담을 가진 걸까요? 지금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백제 관련되는 이 책들이 많습니다. 백제의 문화를 위해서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무엇인가라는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것도 유시민 작가의 이 책도 제가 이것도 백 권 사가지고, 백 권 사는 조건은 전부 다 작가한테 사인을 해달라는 거죠. 그래서 이 나의 한국 현대사를, 음, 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이제는 우리 그 제가 다니는 교회나 뭐 그리고 이제 찬송가나 이런 그, 그 이제 성서 관련되는 것들을 이제 제가 또 샀던 책들이 있고, 이거는 아주 옛날에 있던 건데 그대로 제가 뒀습니다. 그리고 이 도올의 로마서 강해도 제가 아주 좋아하는 책 중에 하나죠. 요번에 새로 산 거고요. 그리고 이 어린아이들이 보는 이제 무령왕이나 이, 이 불국사에서 만난 예수, 이렇게 우리가 이게 통일신라와 그리고 그 백제의 유적들을 좀 이제 보기 위해서 이때 제가 산 책들이 많습니다. 이거는 목포시사라고 그래서 이제 이걸 다섯 권 나온 걸 목포시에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하나씩 이제 시간 나면 찬찬히 읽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이 국립문화재연구소에서 우리나라 이제 지역별 그 토속적인 그런 전통적인 굿을 연구한 책입니다. 이거는 그 갖다 주신 거예요. 아주 귀한 책이라서 제가 굉장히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성에 가서 이건 제가, 제가 또 샀어요. 그 경남 고성에 갔는데 이런 책들이 하나씩 만들어져 있다는 것이 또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사서 이제 좀 읽어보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제가 고성 되게 사랑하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지도 얘기, 뭐 부여, 여기는 주로 이제 백제나 이런 데 관련된 책입니다. 그 중에서 이거는 여기 올 책이 아닌데 잘못 왔네. 이 책은 <coughs> 이거 상호 씨가 조금 정리를 잘못했네요. 요거는 이천십사 년에 제가 그 밀라노에 그 예술감독 했을 때 책이에요. 여기서 이거 제가 그 이봉주 선생님의 방자유기 이걸 제가 사고 싶었는데 일억 이천만 원 정도라는데 안 파시더라고요. 이게 이만한 책, 이만해요. 그러니까 이걸 지금 다시 만들 수 없다는 건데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색깔도 그렇고 우주, 온 우주가 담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이 방자 유기로 만든 이 좌종이라 그래요. 앉아서 치는 이 종을 그 한 개를 빌려주기로 하셨는데 제가 보기에 그 공간이 너무 넓은 걸 얻어놓은 거죠. 문체부에서, 공예문화진흥원에서. 그래서 그 공간을 채우기 위해서 선생님한테 찾아가서 열여덟 점을 내달라고 말씀드려서 이것을 installation 같이 열여덟 점을 펼쳐놓고 이제 만들었던 이런 이 책자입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우리나라 공예의 어느 분야로 해서 만들어서 나갔는데 여기서 이제 이, 이때 황삼용과 이익종 작가의 이 페블스가 만들어졌고 이때 나갔다가 이제 그 런던 전시로 나갔는데 그때 데미안 허스트가 이 작품을 두 점을 사간 거죠. 그리고 이성훈 작가, 이 사람은 그, 그 난리를 치며 제가 문체부의 박물관에다가 제 아는 지인의 딸을 그 학예사로 넣겠다라고 했다라고 그 난리를 쳤던 그 작가입니다. 저는 이분을 뵌 적이 없어요. 돌아가셨고 이십 년 동안을 거기 거의 수족을 못 쓰는 상태로 계시다 돌아가셨는데 이분 작품인데 이 작품은 제가 살려고 그랬어요. 이거는 뭐 한 이천만 원이라도 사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분이 안 파셨어요.
<coughs> 이분은 중요한 작품을 다 갖고 계세요. 사모님께서. 이게 한글과 한자가 겹쳐서 그, 그 강남 다리 발가 뭐 이거 뭐 어쨌다는 건데 이걸 주름질과 끊음질로 해놨던 정말 위대한 작품입니다. 이건 본인이 갖고 계시고요. <coughs> 그래서 여기는 이 나전도 있지만은 아까 이, 이 방자 유기를 보셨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지승으로 그 이렇게 지승을 한지를 꼬아가지고 만든 이 지승, 이것도 현지에서 어떤 컬렉터가 너무 아름답다고 이제 샀죠. 한지로 너무 아름다워요. 때가 타면 이제 색이 변하는 거죠. 검어지는 그 이런 것, 종이로 된 그 이 문에서 안에서 불빛이 흘러나오는 이제 그런 것들이 있었고, 요거 조각보를 백 장을 이렇게 다 비치게 만들어서 천장에다가 달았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그 공간이 넓었기 때문에 거기를 더 많은 작가들이 들어오게 했고, 이때 서천군에서 오천만 원을 들여서 이 선생님들이 모두 합류를 해서 이 백 장의 그 모시 조각보를 만들어서 거기다 걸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작가들도 또 있었고요. 그래서 요 이제 이강효 선생님 작품, 이 작품은 제가 이제 개인전도 이제 해드렸고, 이 항아리 중에서 굉장히 좋은 항아리 제가 하나, 요거 하나가 제가 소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때 작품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좌종의 표지예요. 근데 여기서 보면 이 한글로 된 거는 이 좌종으로 했고, 그 다음에 영어로 된 거는 끊음질을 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태리어로 된 것은 그 이강효 선생님의 내용을 갖고 했었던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런 일들을 해왔고, 이게 뭐 책들 얘기하면 끝도 없고 한도 없는데, 이쪽은 이제 한국의 그 근대사나 한국에 관련되는 것들입니다. 이거는 옛날에 이제 태극기를 주제로 해서 그 선생님들이 이제 그 문화상품협회 제가 회장할 때인데, 그때 태극기를 주제로 해서 공예품을 만들었었던 거 표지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제가 지금 보니까 책 정리하다 보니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장인 관련되는 그런 자, 책, 책들이고, 그리고 뭐 제가 이 여기 있을 때 샀던 책들이에요. 그러니까 뭐 제가 보고 싶어서 산 책들도 있고, 누가 갖다 준 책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이런 책들 누가 주, 준 책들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쭉 있습니다. 저 밑에도 그래서 우리나라 문양이나 한국사 관련되는 것들이 쭉 있고, 여기서 이제 이 책은 제가 이제 정창원을 알게 되면서 최근에 이 책을 중고, 이제 중고시장 그 책, 그 헌책방을 다니면서 이 책을 다 계속 모으고 있습니다. 이분은 아사카 다쿠미라고 우리나라 공예를 한국 사람보다 더 먼저 알고 사랑했던 이분 작품인데, 요거는 이제 이분이 그, 그 아사카 다쿠미 형제를 이제 추억하는 그 이제 이런 분들 얘기고요. 한국 골동품에 관련되는 것들 이제 글 쓴 것들 보고 한국의 골동품, 일본 사람들이 바라보는 한국의 골동품 어떨 것인가. 이제 일본 가면은 제가 이런 걸 늘 사죠. 이 사람이 바로 이제 그 이 그 민영관을 하시는 그, 아니 참 이름이 발음을 맨날 잊어버려. 아사카 다쿠미가 이제 이 사람을 한국에 들어오게 만들었죠. 한국의 공예를 전 세계에 알리면서 가장 가치 있게 봤던 사람이 이제 이런 분들이고요. 여기 정창훈 소장품 통일신라 여기 또 하나 있잖아요. 이게 제가 이걸 헌책방을 다니면서 계속 이걸 지금 모으고 있어요. 이거는 이, 이 책은 옛날에 나와서 이제 한때 잠깐 있다 관련 없어진 건데, 이 최재석 교수께서 고대 교수인데 이분이 이 실제로 이쪽이 전공이 아닌데 이분이 정창훈 소장품에 관련된 얘기를 갖고 아주 깊이 그 연구를 했는데 이게 통일신라가 아니고 백제예요. 사실은 중요한 게. 그래서 저는 이분 책을 보면서 제가 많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쪽으로 갖다 놔야 되고, 그리고 이런 것들 그때 우리 그 떡 관련된 책, 이거 빨간색 커버 없어지니까 딴 책 같죠. 그래서 이런 책들이 그 제가 그 국회에 있는 동안에 사거나 누가 주거나 그 했던 책들입니다. 이런 다 버리고 또 왔는데 또 이렇게 있고요. 이 츠바이크의 발자크, 그 츠바이크 책들은 제가 워낙 좋아하는 책인데 이거는 잘못해서 여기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원래 제가 갖고 있던 거거든요. 그리고 이거 제가 아주 좋아하는 책인데 이게 연애 편지가 나오네. 이거 손혜원 의원한테 이걸 누가 갖다 줬어? 어머, 이천십육 년 유월 일일에 음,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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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근데 이게 이 책에 붙어 있는 게 아닌데 발자크 평전은 제가 좋아하는 건데 왜 이게 여기 있지? 이 책이 끼어 있는 이유가 아닌데 이거는 제가 산 책인데 이상하다. 음, 그렇죠. 이거 김희동, 김희경이라는 분이 보내오신 건데 이 책은 음, 음, 이거 제가 아주 좋아하는 책이에요. 제가 발자크 책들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제가 글자를 읽으면서부터 그 책 보는 걸 좋아해서 아버지는 제가 좀 더 수준 있는 책을 보기를 원했는데 저는 닥치는 대로 책을 읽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했던 책들의 장르를 본다면 만화책도 있고요. 그리고 추리소설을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해서 아주, 아주 그 나이가 삼십이 넘을 때까지 굉장히 탐닉을 했던 적이 있지만 아버지 영향으로 저는 고전을 그 초등학교 때부터 읽었어요. 단편문학 같은 거는 그때 봤고 그 중고등학교 때 제가 이 정음사에서 나온 그 전집을 다 읽었어요. 무슨 얘기인지도 모르고 오만과 편견이니 뭐 이런 책들, 뭐 데이빗 카퍼필드니 거기에 보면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이따만한 책이 있어요. 그 데카메론, 음, 그, 그부터 시작해서 이런 책들 일리아드 오디세이부터 시작해서 처음 시작부터 끝까지를 어려운 책들이었는데 그 정음사에 세로로 나가서 두 줄로 나오는 그런 책들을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뭐 책들을 옛날만큼은 절대 못 보고 있지만은 그 어린 시절에 책을 봤기 때문에 어려운 책을 읽는 것이 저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책 보는 거 참 좋아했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물어요. 그 디자이너인데 어떻게 네가 네이미스트가 될 수 있었는지, 네이밍을 그렇게 잘할 수 있었는지. 그러면 제가 그냥 한 번도 주저 없이 언제나 대답을 합니다. 제가 어린 시절부터 책을 많이 봐서 행간을 보는 능력이 있어서 아마 그 능력이 오늘날 제게 그, 그 네이밍을 하고 그 행간을 보는 그 능력으로 거꾸로 그 제가 만드는 이름이 사람들한테 그 여러 의, 이게 단어의 확장성을 이 주게 만드는 이제 그런 역할들도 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라고 그렇게 생각한다라고 하지만 그것은 저의 확신입니다. 저는 책을 많이 봤기 때문에 네이미스트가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요즘 젊은이들 책 너무 보지 않는데 그 어려운 책들을 보는 연습은 어릴 때 고전을 읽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제가 이렇게 또 얘기하면 꼰대 같잖아. 그쵸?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